부장님, 지금 시간이 5시 50분인데 10분 후면 또 어린이집 픽업 시간이에요.
몸도 예전 같지가 않고 계속 반차 내기도 눈치 보이고 아, 어떡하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복지 혜택을 전수해드리는 신의 복지를 팝니다. 쇼호스트 서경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배우 고세빈입니다.
워킹맘, 워킹대디 여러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근 시간 촉박하셨죠? 그리고 퇴근하면서 아이 픽업 때문에 걱정 되게 많이 됐잖아요. 오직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 구성 워킹맘, 워킹대디 전용 복지 2종을 소개하겠습니다.
와우.
우리 회사 어린이집은요, 아침 7시부터 저녁 8시까지 안심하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 무려 11개 보육실에 320평 규모의 넓은 공간, 그리고 곧 300명까지 수용 가능한 규모로 증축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성복지재단이 자체 개발한 양질의 특성화 프로그램까지 만나실 수 있어요.
어, 공간 넓죠? 시간 여유롭죠? 고품격의 프로그램으로 아이도 행복하고 부모도 든든한 이곳. 뭐 이 정도면 진짜 출퇴근이 안심되는 복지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잠깐 우리의 복지 체험에 오민우 씨가 직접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어머.
우리의 체험 매니 저기 있네.
네.
저렇게 호흡하는 것도 배우고 기계를 컨트롤하는 거 그리고 아이들도 같이 뭔가 회의도 하고 토론하고 참여하는 프로젝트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러면 우리 엄마가 아빠가 마음이 놓이죠.
네.
아, 오민우 씨 완전 애기 됐네.
아, 저거 찐 미소 같은데요? 진짜 미소예요, 저거는.
아빠 품에 쏙 안기면 그 육아와 업무를 병행하는 게 정말 가능할까요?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가족 친화 기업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자신 있게 보여드리는 이번 상품은요 모성보호 제도입니다. 먼저 우리 여성 임직원분들께는요 출산 전후 휴가, 난임휴직, 유사산 휴가는 당연히 보장되고요. 태아 건강검진 필요하실 때마다 4시간 지원을 또 해드린다고 합니다.
오, 너무 점점 왜 이렇게 많아요?
또 있어요. 임신 중이라면 근로시간 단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나 그럼 아빠들은 어떤 게 있죠?
배우자 출산휴가가 있습니다. 육아휴직은 국가보장기간 1년에 2배인 기간인 최대 2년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난임휴가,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도 오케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정말 감동적인 부분이에요. 조부모, 부모, 배우자, 자녀, 손자녀까지 돌봄이 필요하다면 가족 돌봄 휴식 및 휴가 제도까지 챙겨드린다고 합니다. 박수 주세요!
와, 되게 업계 워킹맘, 워킹 daddy들 사이에서 소문이 자자하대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임직원 한정이라고 하니까요. 서둘러서 빠르고 신속하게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복지편에서 또 만나요. 안녕.
컷! 감사합니다. 피디님, 전속 쇼호스트 안 거예요? 어린이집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